피부가 진짜 좋네요. 유전이에요?
어머니 피부. 네.
와, 아니, 진짜 웬만한 여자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, 피부가. 피부도 좋고 얼굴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러면 발탁이 되신 거예요?
갑자기 도조원 ENT에서 이제 공개 오디션을 한다고 그랬었어요.
아, 공개 오디션.
네, 이제 제 친구들이 다 지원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회사를 알아볼까 하는 마음은 한 10% 정도? 가서 이제 내 연기에 대한 피드백이나 좀 받아보자 해가지고 처음에 네.
아, 좋은 거. 우리 회사 갔었으면 피드백을 더 빨리 받을 수 있었을 텐데. 아, 또 아쉽네요. 그래서 이제 오디션을 봤는데,
봤는데 1차는 이제 서류였고 2차 때 2,000명 좀 넘게 본 걸로 알고 있었고, 네.
아,
몇 명 뽑는데 2,000명.
처음에 정해져 있던 게 한 10명 정도로 정해져 있었어요.
10명?
와우.
네, 그래서 2차 그냥 좀 심심풀이 재미로 좀 봤는데 제 친구들이 다 떨어지고 어쩌다가 저만 연락이 와가지고 연기도 되게 준비를 못했었거든요.
이미지로 뽑혔다라는 거잖아요, 그죠?
아니, 네, 연기로, 네, 연기인 것 같습니다.
연기. 아, 그래요? 그러니까. 그렇게 되고선 이제 연애포차에 나온 게 처음은 아닌 거죠.
네.
그 전에 뭐 여러 가지 어떤 게 있었을까요?
광고도 좀 많이 했었고, 네, 드라마 같은 거는 이제 약간 단역이나 조단역 같이 그런 거 좀 나갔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평소에 단편이랑 독립영화 이런 게 되게 관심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지원해서 네, 네,
아, 개인적으로? 이 연애포차 저도 봤는데, 근데 이게 좀 반응이 좋아서 다시 한다고.
네, 네, 맞습니다.
여기는 PR포차잖아요, 사실.
네, 그렇죠.
그래서 뭔가 약간 공통점이 있어서 좋았어요. 근데 혹시 누구 닮았다는 얘기는 좀 들어요?
지창욱 선배님도 많이 닮았고요.
오!
귀신 나온 줄 알았다, 씨.
닮았어, 닮았어.
그리고 이번에 제가 연애포차 이제 정규 촬영할 때 지금 머리가 이런데 되게 볶았어요, 머리를. 그렇게 하니까 이제 지성 선배님 닮았다고 그러고, 네.
그런 느낌이 있네.
있어, 있어, 있어.
네.
나는 이제 얼굴로만 생각한 게 아니라 이 느껴지는 느낌으로 봤을 때 송중기 씨가 어릴 때 막 그 착한 느낌과 그 피부톤과 뭐 약간 느낌이 잘 될 수 있는 느낌이니까 좋은 거잖아요.
감사합니다.
할까요?
<laughs>
우리가 또 광고로 만날 수 있을 거잖아요. 또 우리 회사 광고하는 회사니까.
아, 예, 예. 광고 되게 좋아합니다.
광고 보는 거 좋아해요?
광고 찍는 거 좋아해요.
복학생으로 나온 거 광고 봤어.
아, 보셨구나. 아용.
아, 나도 본 거 같아. 아까 광고는 많이 찍어보고 싶다고 했잖아요. 여기 뭐 병맥주, 병따개는 뭐야? 아, 병따개 광고도 있어?
그러니까,
이거 필요하다고.
아, 아니, 소품이었구나.
<laughs> 필요한 소품?
아, 그래.
네.
아, 네. 남자라면 다 맥주 광고를 욕심을 내잖아요.
그럼요. 여자는 소주 광고.
네. 90년대 광고를 봤는데 이제 최민수 선배님이었나?
아, 그거 어떻게 봤어요?
제가 유튜브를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. 네. 자기 전에 유튜브 보다가 막 2시간, 3시간.
아, 비슷하다.
네.
제가 이제 현장에 뛰어든 게 계기가 맨 처음에 찍었던 게 하이트 광고였는데 그때 현빈 선배님이 메인이셨어요.
이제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서브였는데
혹시 문 열고 막 맥주 사왔어 막 이런 건가요?
그냥 맥주 들고 지나간 거예요.
아, 그럼 여기서 잠깐 그 CF 미팅을 갔을 거 아니에요, 오디션을.
네.
어떤 걸 요했나요? 무슨 취조하는 것 같은데.
뭐였죠?
네. 그냥 맛있게 한번 맥주 먹어봐라 이랬던 것 같아요.
맥주 한번 먹어볼까요? 내가 딱 봤는데 없으면 안 하려고 했는데.
아, 그냥 짧게 바로. 네, 약간 이런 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
송중기야 그냥.
맛있게 드시는.
따지도 않았어요. 심지어.
딴 줄 알았어.
아니, 사운드만 이렇게.
오.
디테일.
응? 성대모사 있어요?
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이선균 선배님 성대모사랑 그리고 명탐정 코난에서 이제 남도일
들어봐야죠. 들어봐야겠어요.
네, 그 말씀을 하라고.
아니 궁금해서 이거 그냥 사실 좀 알려주면 좋잖아요. 눈 감고.
네네, 눈 감고 들어주세요.
네. 비슷할 것 같아.
야, 너만 의사야? 나도 의사야.
똑같아. 아니, 똑같아.
방송사고예요.
근데 진짜 비슷하다.
남도일도 들어보고 싶어.
근데 남도일 목소리 내가 기억이 안 나.
들어보면 또 보면 또 아실 거예요.
제 이름은 남도일, 탐정이죠.
잠깐만요, 콜롬보 반장님. 범인은 이 안에 있어요.
아니,
잠깐만요, 콜롬보 반장님.
우와.
성대모사 잘 안 돼요.
딱 볼 때는 뭐 성대모사 같은 거 별로 연구 안 할 것 같고
욕심 없을 것 같고.
어디 책 보고 연기 공부하고 약간 시까지는 아니고 <laughs> 책은 되게 좋아할 것 같고 그런데 성대모사를 할 줄은 진짜 생각을 못했어요.
저 깜짝 놀랐어요.
깜짝 놀랐어요. 아, 예능도 하고 싶으시구나.
네, 예. 그러니까 제가 성대모사 욕심도 많고.
그러니까 성대모사랑 지금 연결된 게 예능이었거든, 나 혼자 산다.
연구하는 거 찍히고.
연구하는 거 찍히고, 혼자 이제 지금 혼자 살고 있고 사실은.
<laughs> 연습하는 거 찍히고.
집에서는 만약에 찍는다고 하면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어요?
네. 그러니까 제가 공으로 하는 운동들은 되게 좋아해요.
의외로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어요?
활동적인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. 집에서의 생활이라고 하면은 제가 생각보다 결벽증이 좀 있어가지고.
아, 있을 것 같아요.
그냥
피부가 좋으니까.
만약 이게 정해진 위치라고 하면은 썼다가 다시 그 자리에.
그럼 냉장고에서 막 일렬 종대로.
아, 예.
재밌겠다.
보여줄 거 많아요. <laughs> 냉장고 투어만 한번 해도.
먼지 같은 것도 되게 안 좋아하고. 이렇게 말하면 좀 너무 병 같지
아니. 근데 여자친구분이 있을 때 털털한 여자친구 만나면 싫어할 수는 있겠다, 그죠?
아, 여자친구가요?
여자친구가.
근데 대신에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제
얼굴로? 본인의 매력 포인트가 선한 눈과 악한 눈인데, 근데 이렇게 듣고 보니까 혹시 렌즈 꼈어요?
네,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.
아, 그쵸. 렌즈가 보였어요, 눈에.
올해 라섹 계획하고 있어요.
오, 저희 병원으로 오시면 싸게 해드릴 수 있어요.
너네 집 병원 아니?
저희 친척분이 하시는
아, 병원 또 PPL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니, 갑자기 눈 얘기하다가 라섹까지 가고 참 좋은 프로다.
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이 단독 인터뷰라는 게 정말 떨렸거든요. 거기에다가 제가 모르는 프로그램도 아니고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.
아, 진짜. 아!
제발 그러지 마. 박수.
열심히 해.
진짜 열심히 해야지.
아, 근데 이거 되게 테크니컬한데?